반갑습니다. 오늘도 학습 문답 준비를 위해 공부하러 들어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학습 문답 준비 공부 5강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제7장 예배란 무엇입니까? 36번 예배란 무엇입니까? 예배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흔히 예배라고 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 받는 시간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예배는 영어로 서비스라고 하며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서비스해드리는 시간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최고급 레스토랑에 가면 웨이터들이 우리의 모든 것을 시중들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의 서비스를 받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드리는 시간입니다. 즉 최고의 찬양과 기도와 말씀과 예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말할 수 없는 은혜와 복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37번째 문제입니다. 사람은 누구만을 예배해야 합니까? 오직 창조주이시며 구속주이신 하나님만 예배해야 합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이 만드신 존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외에 일체 다른 것은 예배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며 자기 자신을 비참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인간이 저지르는 가장 악한 죄가 하나님께 돌아갈 영광을 사람이나 인간이 만든 다른 신에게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아름다울 때는 하나님께 예배해 드릴 때입니다. 아마 사람들이 기도하고 찬양하는 모습 중에서 아름답지 않은 모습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나를 만드시고 구원하신 삼위 하나님만 영원히 경배하며 찬양 드려야 합니다. 38번째 문제입니다. 예배의 종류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첫 번째, 성도들이 삶으로 드리는 예배와 두 번째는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드리는 예배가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중에서 가장 중요한 예배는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드리는 예배입니다. 최근에는 믿지 않는 사람들을 초청하여 드리는 예배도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고 은혜를 체험하게 하는 기회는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원칙적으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가 없습니다. 예배는 오직 믿는 사람들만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예배가 예배당에서 예배드리는 의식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믿는 사람들 중에 예배당에서만 하나님을 믿고 일상생활 가운데서는 전혀 신앙 없이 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신앙을 이원론적 신앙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서 말씀에 순종하고 늘 기도하면서 자신의 공부나 하는 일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몸으로 드리는 산제사이고 영적 예배입니다. 크게 제8장입니다. 공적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합니까? 39번째 문제입니다. 예배 시간은 무엇을 하는 시간입니까? 첫째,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과 기도와 헌금을 드리고, 두 번째, 하나님으로부터 말씀과 은혜와 응답과 복을 받고 성령으로 교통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예배 시간에는 은혜 받는 시간이 아니라 봉사하는 시간, 서비스하는 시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우리가 복을 받는 시간이기도 하지요. 네, 그 점을 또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라고 했기 때문에 영, 우리의 영과 성령으로 이렇게 성령님과 내 영이 교통하는 시간입니다. 예배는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이 선포되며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도록 해야 합니다. 구약시대에는 예배 때 실제로 자기가 지은 죄를 대신해서 소나 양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짐승을 죽여서 피를 흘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배 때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를 의지해야 하며 내가 지은 죄에 대하여 깊이 뉘우치는 마음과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예배는 기도와 찬송과 말씀과 헌금이 중요한 내용으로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를 의지하고 예배드릴 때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신령한 은혜를 받게 하십니다.
40번째, 40번입니다. 예배의 참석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해야 합니까? 개회로부터 시작하여 축도, 강복선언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까지 해야 합니다. 교인들이 예배 시간에 지각하는 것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약속이 있다고 해서 예배 중에 돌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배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드려야 합니다. 예배가 시작하기 전에 나와서 조용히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받기 위해 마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급하다고 해서 예배 중간에 빠져나가면 안 되고 강복선언, 축복 기도까지 참여해야 합니다. 41번째입니다. 우리는 왜 주일을 지키게 됩니까? 구약시대에는 창조를 기준으로 안식일을 지켜왔으나 신약시대에는 부활을 기준으로 주일을 지킵니다. 사람들 중에는 구약시대 안식일을 지켰으니 신약시대에도 안식일, 토요일을 지키는 것이 더 성경적이지 않느냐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 들어오면서 예배에 너무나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단번에 구원을 이루심으로 더 이상 구약시대같이 짐승을 잡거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필요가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모든 날이 다 같은 날이지만 예수님께서 안식 후 첫날 일요일에 부활하셨고 제자들도 주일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기독교와 유대교와의 차이가 점점 더 뚜렷해지면서 교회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주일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42번째, 주일은 어떻게 지녀야 합니까? 여기 지켜야 합니까? 예배를 드리고 선한 일을 하면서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관련 성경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 58장 13절로 14절입니다. 만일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사도행전 20장 7절입니다. 그 주간의 첫날에, 여기 첫날이라고 되어 있죠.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그 주간의 첫날이 바로 지금 주일이죠. 달력을 보면 맨 앞에 주일이 있습니다. 원래 안식일은 하나님의 창조를 기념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는 날입니다. 십계명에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에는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로 일하지 않고 쉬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물론 기독교인들이 주일을 율법적으로 지키는 것은 아니지만 주일은 하나님의 주권을 나타내는 날이기 때문에 가급적 인간적인 일을 위하여 쓰지 않아야 합니다. 이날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며 은혜를 받는 일과 성도들끼리 교제하고 남을 돕고 구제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44번째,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먼저 육신의 모든 사업을 정돈하고 평소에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과거에는 주일을 바로 지키기 위하여 공부를 하다가도 밤 12시가 되면 책을 덮고 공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 하더라도 일주일 동안 열심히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하고 토요일이 되면 주일 예배 때 은혜 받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토요일에는 육신의 모든 일을 정돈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주일에 교회에서 필요한 물건들은 당일에 돈을 들고 가서 사는 것보다 미리 사놓고 주일에는 돈을 쓰는 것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44번째, 찬송은 어떻게 불러야 합니까? 정성된 마음으로 곡조에 맞게 불러야 합니다. 기독교의 큰 특징 중 하나는 신앙의 내용을 담은 노래가 풍부하다는 것입니다. 찬송이죠. 흔히 찬송은 곡조가 있는 기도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찬송을 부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 위로와 힘이 되며 사탄의 권세를 꺾는 능력이 됩니다. 찬송을 부를 때는 그냥 하나의 노래를 부르듯이 불러서는 안 됩니다. 찬송가의 가사가 내 신앙 고백이 되게 해야 하고 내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찬송이 되게 해야 합니다. 45번째, 헌금은 무엇입니까? 성도가 받은 물질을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바치는 일입니다. 예물을 드린다고도 말을 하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건강과 재산과 수입을 하나님께서 주셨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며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축복인 것을 헌금을 바침으로 고백합니다. 그러한 믿음과 헌신의 행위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전체를 거룩하게 구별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탄의 공격이나 시험에서 막아주시고 더 큰 축복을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46번째, 헌금할 때 주의할 것은 무엇입니까? 인색한 마음이나 억지로 드릴 것이 아니고 감사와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겨 바쳐야 할 것입니다. 관련 성경 구절 고린도후서 9장 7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헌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생명을 주시고 또 날마다 우리의 먹을 것과 모든 생활을 보살펴 주시는 것에 대한 감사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헌금을 다른 사람에게 과시할 목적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초대교회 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자기 집을 팔아 헌금을 바칠 때 일부를 감추고 속이는 바람에 징계를 받아서 현장에서 죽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5장 1절로 11절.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두 렙돈의 적은 헌금을 바친 과부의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우리는 헌금을 바칠 때 은밀한 가운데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바쳐야 합니다. 전체 중에서 얼마를 드리느냐, 이걸 보는 거죠. 내 가진 것이 100%라면 그 중에 0.001%를 드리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내가 드릴 수 있는 전체 가운데서 내가 10%밖에 안 드린다든가, 그게 아니고 과부는 자기의 생활비 전부 100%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바쳤다고 하는 거예요. 남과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얼마냐가 아니라 내가 가진 것 중에 몇 프로를 하나님 앞에 드리느냐, 하나님께서는 이걸 보십니다. 자, 오늘 5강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6강에서 마지막 학습 문답 준비 공부를 마치게 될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